안녕하세요. 오늘은 염기의 pH 계산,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아주 쉬운 것도 있고 머리를 좀 써야 하는 것도 있는데 둘 다 한번 싹 훑어볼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 바로 이겁니다. 왜 어떤 염기는 그냥 뚝딱 계산이 끝나는데 다른 염기는 무슨 화학 퍼즐 풀듯이 복잡한 걸까요? 이 미스터리 지금부터 같이 해결해 봅시다.
자, 계산을 하려면 일단 기본기부터 탄탄해야겠죠. 도대체 뭐가 염기를 염기답게 만드는 건지 거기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보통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땐 염기를 물에 녹였을 때 바로 그때 무슨 일이 생기는지를 다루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반응식처럼요. 염기가 물이랑 만나서 수산화이온, 그러니까 OH- 를 만들어내잖아요. 맞습니다. 바로 이 OH- 때문에 용액이 염기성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바로 KB, 염기 해리 상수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 염기가 얼마나 센 놈인지 알려주는 일종의 비밀 코드 같은 거예요. 만약에 KB 값이 엄청 작다. 그럼 이 식을 보세요. 평형이 왼쪽으로, 그러니까 반응물 쪽으로 확 쏠려 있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물에 녹여도 대부분이 반응 안 하고 그냥 맹숭맹숭 원래 모습 그대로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아, 얘는 약염기구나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퍼즐의 쉬운 조각부터 맞춰볼까요? 워밍업으로 자신감 좀 붙게 강염기 계산부터 한번 해치워 봅시다.
강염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황금률이에요. 뭐냐면 물에 들어가면 그냥 100% 모조리 다 이온으로 쪼개진다는 겁니다. 바로 이 단순한 사실 하나 때문에 계산이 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쉬워져요.
자, 수산화 나트륨 NaOH를 가지고 직접 한번 해볼게요. 여기 문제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몰농도 용액이래요. 근데 NaOH는 뭐다? 강염기다. 그러니까 100% 쪼개지죠. 그럼 OH- 이온 농도도 처음 농도랑 똑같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몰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pOH를 구할 차례. 그냥 여기에 마이너스 로그만 씌우면 되니까 마이너스 로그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은? 네, 딱 2.00이 나오죠. 끝났습니다. pH는 14에서 pOH를 빼주기만 하면 되니까 14 빼기 2는 12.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네, 그래서 최종 pH는 12.00. 아주 강한 염기성 용액이라는 뜻이죠. 보셨죠? 그냥 몇 단계만 거치니까 답이 그냥 깔끔하게 딱 떨어지잖아요.
자, 이제부터 이야기가 살짝 복잡해집니다. 반전이 시작되는 거죠. 약염기는 왜 이렇게 계산이 다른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화학 평형에 있습니다.
이 화면이 그 차이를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데요. 강염기는 그냥 일방통행 도로예요. 한 번 가면 끝. 뒤돌아보지 않죠. 반응이 그냥 쭉 가버립니다. 반면에 약염기는 양방향 도로예요. 갔다가 다시 돌아보기도 하고 이렇게 정반응과 역반응이 계속 오가다가 결국 어느 지점에서 평형을 딱 이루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약염기랑 강염기를 나누는 결정적인 한방이에요. 에이, 100% 쪼개지겠지 하는 가정이 더 이상 안 통하는 거죠. 그래서 최종 이온 농도를 알아내려면 뭔가 새로운 방법이 필요해진 겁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약염기라는 까다로운 퍼즐을 푸는 아주 체계적인 공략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겁먹지 마세요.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앞으로 어떤 약염기 문제가 나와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5단계 레시피만 따라하면 다 풀 수 있어요. 첫째, 반응식 쓰기. 둘째, ICE표 만들기. IC가 뭐냐면 초기, 변화, 평형의 약자예요. 그리고 KB식 쓰고 X값 구하고 마지막으로 pH 계산하면 끝. 자, 그럼 대표 주자인 암모니아를 가지고 이 과정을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자, 이게 바로 우리의 비밀 무기 IC표입니다. 각 칸이 뭘 의미하는지 한번 보세요. I는 맨 처음 농도, initial. C는 반응하면서 변하는 양, change. 이걸 보통 X라고 놓죠. 마지막으로 E는 이 둘을 다 고려한 최종 평형 상태, equilibrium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 약간의 수학 시간입니다. ICE 표에서 구한 값들을 KB식에 그대로 집어 넣어 보세요. 그럼 x 곱하기 x를 10.0-x로 나눈 식이 나오죠? 여기서 계산을 확 쉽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기술, 바로 근사를 쓸 겁니다. 왜냐면 암모니아의 KB 값이 엄청나게 작거든요. 이 말은 반응이 진짜 조금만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변하는 양 x는 원래 있던 10.0에 비하면 뭐랄까 거의 티도 안 날 정도로 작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10.0 빼기 x는 그냥 10.0이라고 퉁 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골치 아픈 2차 방정식 안 풀어도 돼요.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OH- 농도, 즉 x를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X, 즉 OH- 농도를 구했죠? 그럼 이제 다 왔습니다. 이걸로 pOH 계산하고 그걸 다시 pH로 바꿔주기만 하면 드디어 10.0 몰농도 암모니아 용액의 최종 pH 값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 긴 여정을 통해 우리가 배운 핵심, 가장 중요한 교훈이 뭘까요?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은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강염기는 100% 해리, 계산은 그냥 쭉. 약염기는 평형, 그래서 IC표가 필수. 뭘 보고 판단하냐고요? 바로 KB 값이죠. 10의 마이너스 5승처럼 작은 값이면 무조건 약염기입니다. 아, 그리고 그 근사라는 지름길은 초기 농도가 KB보다 훨씬 클 때만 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 몇 가지만 머릿속에 넣어두면 앞으로 문제 풀 때 길이 화산하게 보일 겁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걸로 여러분은 염기의 pH 계산을 완전히 마스터한 셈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멈추긴 좀 아쉽지 않나요? 만약에 이 염기들을 산이랑 섞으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하는 걸로 하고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